선생님?
저 안 믿어요.
그게 아니라
아, 안 믿는다니까.
총학생회 게임에 참가하시겠습니까?
일단 공학관으로 오라 해서 왔는데 여긴 어디지?
선생님,
어? 뭐야, 너 그때 그 지하철 사이비!
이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총학생회 게임이 시작됩니다.
첫 번째 미션. 학우 여러분들의 편의와 복지를 위해 노력하라.
아, 여긴 뭐지?
거기서 임원 빨리 와서 시트지 좀 잘라.
시트지는 왜 잘라요?
우리 총학생회는 지난 일 학기 학우 여러분들과 소통하기 위해 익명 소리함을 운영해왔어. 그중 남학우 화장실에 투명문이 신경 쓰인다는 의견이 있었고 투명문을 가리기 위해 시트지를 자르는 중이야.
와.
이뿐만 아니야. 우리 총학생회는 본관, 교육관, 학생관, 공학관, 충전 부스를 설치하였고 학식 설문지를 받아 더욱 나은 학교가 될 수 있다고 노력 중이라고.
미션 성공. 두 번째 미션. 학우 여러분들에게 소소한 즐거움을 제공하라.
어? 여기는 어디지? 어, 혹시 이곳은 뭐예요?
아, 새해문이죠. 아, 뭐 하고 있어요? 장미꽃 개수 맞는지 확인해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저희가 성년의 날을 맞아서 장미꽃 배부 이벤트도 준비하고 있고, 이 이외에도 중간고사 이벤트, 가정의 달 이벤트, 도시락 이벤트까지 학우분들한테 소소한 행복을 안겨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요.
어, 저기요, 혹시 신입생인가요?
네, 맞아요.
아, 저희가 성년의 날 이벤트를 하는데 신입생을 위해 총학생회가 꽃을 준비했어요. 받아가세요.
어, 정말요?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어, 꿈이었나? 아, 인상 깊은 꿈이었는데. 어? 총학생회 선거 일조 공고가 있다고? 회장하고 부회장을 뽑는다고? 나도 해볼까? 나도 해봐야겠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여기서 잠깐! 마지막으로 총학생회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천재능대학교 제이십구 대 총학생회 회장 김주현입니다. 총학생회는 회장, 부회장, 기획, 총무, 복지, 체육, 문화, 사회, 홍보, 그리고 여학생부로 총 십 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학생회는 학우 여러분들의 편의와 복지를 위해 노력하는 학생자치기구입니다. 총학생회는 학우 여러분들의 말에 귀 기울여 학교 행사를 주최하고 학우 여러분들과 학교의 의사소통 연결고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일 학기에는 기초질서 캠페인과 클린 캠페인 등의 봉사활동 프로그램을 진행하였고, 개강 이벤트와 청년의 날 이벤트 등 각종 이벤트 등을 기획하고 구성하였습니다. 이 학기에는 도시락 이벤트와 백신 접종 이벤트 등을 통해 학우 여러분들의 학교 생활에 소소한 즐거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 년간의 부재를 딛고 결성된 총학생회인 만큼 앞으로도 학생 여러분들의 복지를 위해 노력하는 총학생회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